가장 중요한 첫 랠리.
1세트 출발!
그 시작부터 리시브가 삐끗하기 시작하고 그로 인한 급한 토스는 급한 공격으로, 그리고 그것은 너무나 쉬운 공격 전환을 허용하죠. 그렇게 허무한 첫 득점을 내주고 전략의 핵심이었던 세터가 초장부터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점수 1대0입니다.
이어진 다음 랠리, 리시브는 완벽했지만 또다시 세터의 토스가 부정확하며 힘없는 스파이크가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가운데 강타!
순식간에 연속 득점을 내주고
점수 2대0입니다. 자, 이번엔 낮아요.
또다시 부정확한 토스로 스코어는 벌써 3대0, 최악의 시작을 보여줍니다.
야, 얘들아, 우리 초반에 어떻게 해야 돼? 집중해, 집중해!
그렇게 베테랑들을 필두로 집중력을 가다듬어 보지만 또다시 불안한 토스로 공격은 시작도 못해보고 4대0,
가운데 강타!
5대0, 순식간에 5대 떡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곧바로 작전 타임이 요청되고
바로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 김연경 감독입니다.
야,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지금 뭐하는 거야, 다들. 처음부터. 볼 너무 높아, 처음 거.
네.
그다음에 너무 낮았고, 두 번째는.
네.
조금 더 낮춰, 좀 더 낮춰, 낮춰. 위에 잡지 말고.